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대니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해결해 볼 지문은 어, 수능 완성 삼 강의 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주제 묻는 문제가 되겠고요. 음, 주제 묻는 문제가 아무래도 어려운 이유는 보기가 영어라는 점, 음, 그게 조금 압박으로 다가오죠. 근데 뭐 하다 보면은 이 보기에 나오는 표현들도 다 정해져 있는 표현들이 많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중간에 크게 역접 연결어가 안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음, 주어진 첫 부분 혹은 뭐 어, 마지막 부분쯤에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서 한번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In the broad sweep of human social life. 우리 sweep이라고 하면 원래 동사일 때 어, 휩쓸다, 뭐 청소하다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휩쓰는 범위라는 명사로도 쓰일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범위한 인간의 사회생활 속에서, 그지? 광범위한 인간의 생활, 사회생활 속에서 이 글이라고 하는 것은 is a fairly 꽤 recent invention, 최근의 발명품이랍니다. 어, 별로 그렇게 오래된 발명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글이라는 것이 쓰기 전까지는 과연 어떤 수단들이 인간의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사용되었을까요? 그런 얘기 나와주면 좋겠는데 볼까요? People, 사람들은요, must have been singing songs, 노래를 불렀거나 아니면 telling tales, 이야기를 했음에 틀림없을 거랍니다. 뭐 얼마 동안이요? For many thousands of years, 수천 년 동안이요. 뭐 하기 전에 before anyone, 어느 누군가가 ever devised the means to record their words, 그들의 말을 기록할 만한 수단들을 고안하, 고안하기 전까지는요. 즉 글이라는 수단을 발명하기 전까지는 수천 년 동안이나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노래를 부르면서 의사소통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음, 일단은 이 글은 글에 관한 것이라는 건 알겠어요. 글쓰기, 뭐 글에 관한 것이라는 거 알겠고요. 글이라는 것이 발명되기 이전에는 수천 년 동안이나 어떤 수단들이 주로 사용되었다고요? 예, 노래라든지 아니면 말, 구전 이런 것들이 사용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가볼게요. We are used today to thinking of literature as something an author writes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이거 사실 알고 있는 숙어예요. 근데 중간에 today가 있다고 해서 당황할 거 없습니다. 이런 부사는 자기가 필요한 곳에 그냥 중간에 끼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간 부사 표현은 무시하셔도 돼요. 자, be used to 다음에 지금 thinking하고 ing 와 있는 거 확인돼요? 음, 그럼 이건 무슨 의미일까? 만약에 thinking 안 쓰고 think란 동사 원형만 썼다면 to 부정사 하는데 이용되다 라는 수동태 구문이었겠죠. 그런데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 to로서 뒤에 이렇게 동명사까지 취해준다면 이건 하나의 숙어로서 뭐뭐 하는데, 그렇죠. 익숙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think of A as B라는 숙어도 보이네요. 지금 여기에서 자, think of A as B 하게 되면 A를 B로 여기다 이겁니다. 문학이라고 하는 것을 작가가 쓰는 무언가로 여기는 거, 그거 굉장히 익숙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건 당연히 작가가 쓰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 뭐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but the earliest written works, 가장 초창기에, 가장 초기에 쓰여진 작품들은 실제로 대개 뭐, 무엇이었다고요? Versions.
자, 버전이었는데 무엇의 버전이었냐면 songs or stories. 아, 그러니까 노래라든지 혹은 이야기의 버전이었답니다. 어. 자, 근데 어떤 노래나 어떤 이야기들이요? That had been orally composed and transmitted. 일단은 구술로, 즉 말로 composed, 쓰여지고 그리고 transmitted, 전파되어진, 전달되어진 그러한 노래나 이야기들의 음, 그런 형태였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초기 문학은요. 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어느 날 글이라는 도구가 발명이 됐습니다. 뭐 모든 것이 그렇겠지만 어느 날 발명품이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이전의 것을 버리고 새로운 발명품을 막 다 써요? 그렇지 않겠죠. 항상 그 과도기적인 차원에 있어서는 노래와 말 그리고 글이 경계가 모호한 그런 새로운 장르들이 등장하지 않겠냐고요. 예, 그런 얘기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가볼게요. Oral compositions, 이 구술 작품이라고 하는 것들은 종종 work differently, 다르게 작동한답니다. 누구와는 다르게 작동해요? Purely, 순수하게 literary works, 문학적인 작품들, 즉 순수 문학 작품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거죠. 음, 조금 더 읽어볼게요. Even after poets, 심지어 시인들이 began to compose with stylus or pen in hand, 손에 스타일러스, 뭐 스타일러스가 뭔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or가 있어서 똑같은 얘기 또 한 번 얘기해 주잖아요. 펜이니까 아마 스타일러스도 필기 도구겠죠. 다행히 밑에 각주에 뭐라고 돼 있어요? 철필, 필기 도구 맞았네요. 그죠? 음. 손에 이렇게 필기 도구를 쥔 채로 작곡을 시작한 이후에조차도, 아, 드디어 글이라는 도구가 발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조차도 그들은 종종 adapted to adapted old oral techniques, 아주 오래된 구술 기법들을. 자, 우리 adapt A to B라고 하게 되면 A를 B에 적응시키다, A를 B에 맞추다 이런 거잖아요. 오래된 구술 기법들을 새로운 사용법들, 즉 새로운 용도에 맞추어서 사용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그 말은 결국 글쓰기가 딱 개발되었다 할지라도 글쓰기로 바로 넘어간 것이 아니라 예전의 구술 기법들을 여전히 글에 도용해서 사용했다 이런 얘기 아니겠냐고요. 음, 사실 지금 요까지만 읽으면 정답을 거의 유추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일단은 콤마로 끊기는 게 조금 찜찜하니까 마저 읽어볼게요. 그리고 important elements of their work, 그들의 작품의 그 중요한 요소들은, 여기서 그들 작품이라는 건 초기 문학 작품들 얘기하는 걸 겁니다. 그 초기 문학 작품의 중요한 구성 요소들은 can best be understood, 가장 잘 이해될 수 있을 거랍니다. 뭐로 이해될 수 있을 거래요? Holdovers. 자, 밑에 각주에 뭐라고 돼 있어요? 잔존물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 몰랐어도 그래 사실 관계없어요. or라는 거 또한이란 등위접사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둘 중에 여러분 이해하는 거 하나만 취하시면 돼요. Creative Transformation of Oral Techniques, 즉 구술 기법들의 창의적인 변형, 어, 혹은 뭐 잔존물 이런 것들로 가장 잘 이해되기 쉽다라는 거예요. 즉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뭐 어떤 그 어, 글쓰기와 같은 도구를 바로 활용한 것이 아니라 이 구전 기법, 이전에 사용되고 있던 구술 기법의 창의적인 변형이다. 음, 혹은 아니면 예전에 사용되던 구술 기법의 holdovers, 잔존물이다. 이렇게 이해되는 것이 가장 잘 이해되는 걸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럼 말하고 싶어하는 내용은 다 나왔어요.
결과적으로 글이라는 수단은 비교적 최근의 발명품입니다. 따라서 글이라는 도구가 딱 나왔을 때 글을 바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이전의 기법이었던 노래라든지 구술 기법 이런 것들이 여전히 사용되고 있었다. 이런 것에 관한 보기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그 다음 거 안 봐도 되는 이유가 epic poems 하면 이건 서사시라는 구체적인 예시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예시가 등장한다고요. 선생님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예시가 등장하는 부분 앞부분에서 이미 작가가 말하고 싶어하는 주제는 다 나온 거라고요. 딴 얘기 없을 겁니다. 자, 그럼 확신을 가지고서 보기로 한번 바로 가볼게요. 자, 일 번. Changes, 변화랍니다. 근데 무엇에 있어서의 변화? 사람들의 선호도에 있어서의 변화래요. 무엇에 대한 선호도인데 문학 작품에 대한 선호도에 있어서의 변화. 옛날에는 추리소설 좋아했는데 뭐 지금은 순수 예술 작, 순수 문학 작품 좋아하고 이런 변화에 관한 이야기예요. 말도 안 됩니다. 이 번이요. Differences, 차이점이라고 했습니다. Between written literature, 즉 어, 쓰여진 문학 작품과 그리고 구술 문학 작품 사이의 차이점. 이게 지금 구술 문학 작품과 쓰여진 문학 작품 사이의 차이점을 얘기하는 글이었어요? 대조의 글이었어요? 아니죠. 삼 번이요. Widespread use, 광범위한 사용이랍니다. 무엇의 광범위한 사용? 구술 작품의 광범위한 사용이랍니다. 무엇에 있어서? 초기 문학 작품에 있어서. 어, 느낌이 왔죠. 정답이네요. 예, 요거 정답입니다. 삼 번이요. 초기 문학 작품, 초기의 문학 작품에 있어서 글쓰기라는 도구가 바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여전히 유행하고 있었던 기존의 구술 기법들, 구술 작품들 이런 것들이 널리 사용되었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사 번이요. 이유들, 여러분 이게 어떤 이유를 쭉 열거한 글이었어요. 네, 마저 읽어는 봅시다. 뭐 어떤 이유? Why the practice of oral composition? 왜 구술 작품들의 관행이 disappeared, 사라졌는 거에 대한 이유? 지금 사라졌다는 얘기 했습니까? 아니죠. 여전히 과도기적인 단계죠. 사라진 얘기는 언급조차 안 됐습니다. 오 번이요. 자, 우리 impacts of A on B라고 하게 되면 A가 B에 미치는 impact, 영향 이렇게 분석하면 되는 거예요. 주제문에서 많이 등장하는 거니까 봐주세요. 자, 그러면 A 부분에 보니까 글쓰기의 발명이 실제 문학 작, 문학 작품의 어떤 발달에 미친 영향. 음, 글쓰기가 문학 작품에 어떠, 문학 작품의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끼쳤냐가 아니라 이전의 구술 문화가 구술의 어떤 관행이 문학 초기 문학 작품에 어떤 영향을 끼쳤냐가 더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래서 오 번은 조금 포인트가 어긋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라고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실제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예시는 여러분 실전 문제 같으면 굳이 안 읽어도 돼요. 무엇에 관한 예시겠냐고요. 초기 문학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구술 어떤 창작 방식을 그대로 활용하고 있는 예시가 되겠죠. 자, 볼게요. Epic poems 아까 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서사시입니다. 서사시는 특별히 정교한 사용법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정교한 사용을 보여준대요. 자, 무엇의 사용이요? 이거 안 봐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나오네요. 구전 장치들이요. 음, 구술 장치들의 어떤 정교한 사용을 보여준답니다.
특히 그 구술 장치들 가운데 상당히 많은 부분들은, 자, 우리 컴마 다음에 many of which 되어 있는 거 이거 좀 이따 문법적으로도 설명하겠지만 which는 앞에 있는 선행사 oral devices를 받고 있는 거고 앞에 있는 부분 갖다 붙여 해석만 하면 돼요. 즉 구술 장치들 중 상당히 많은 부분들은 were developed, 개발되었는데 자, 왜 개발되었냐? 그냥 to 부정사가 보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 근데 하나만 쓰인 게 아니라 컴마 뒤에 and 보이고 또 to가 보여요. 아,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 개발됐나 봅니다. 첫 번째 목적은 to aid, 두 번째 목적은 to help. 뭐 같은 얘기인데 비슷한 얘기인데 단어만 달리 썼어요. 첫 번째, 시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요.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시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in rapidly composing lines, 우리 line이라고 하면 시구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시구를 빨리 작 음, composing 이렇게 쓰는 데 있어서 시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라는 얘기죠. 근데 어떤 시구요? An ongoing story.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야기의 그 시구를 재빨리 이렇게 작문해내는 데 있어서 시인들을 도와주기도 한답니다. 여러분, 쓰는 게 빨라요? 말하는 게 빨라요? 당연히 말하는 게 빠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본인이 막 시상이 떠오를 때 쓰기보다는 먼저 말로 쭉 해놓고는 그걸 옮겨 쓰는 거죠. 그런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구술 장치들이요. 두 번째 목적. To help illiterate performers. 자, 우리 illiterate이라는 형용사는 많이 보았던 형용사예요. 뭐죠? 그렇지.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그런 연주자들. 음, 어떤 뭐 여기서는 그 어, 글을 쓰고 있는 그런 공연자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이런 공연자들로 하여금 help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 쓰고 있는 오형식 동사 나와 있는 거 확인되죠. Remember long narrative. 그 긴 이야기, narrative라면 이야기잖아요. 그 긴 이야기를 기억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결국 이 상당히 많은 구술 장치들이 어, 이용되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네, 좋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거실에 있는 티비의 그 음성인식 장치가 제 목소리를 인식을 해서 지금 주인님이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네, 가끔 저렇게 기계 발달이 어떤 인간의 발달 속도 이런 것들을 못 따라올 때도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중심 생각 파악 다 끝났고 사실은 주제의 정답도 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변형하면 좋을지 우리 변형 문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맞춰볼게요. 음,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어법 문제로도 좋았고요. 그 다음에 어휘 문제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어법 문제부터 먼저 짚어볼게요. 자, must 다음에 have been 써야 할지 be 써야 할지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이거 뭐 묻는 문제죠? 선생님이랑 첫 시간 수업 들은 친구라면 알 겁니다. 조동사 뒤에 have pp 써져 있는 건 뭘 의미하는 거라 그랬어요? 아, 그렇지. 요거는 과거를 의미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요건 과거 표현이에요. 반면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쓰여져 있는 건 현재 표현이죠. 그럼 이거 시제 표현입니다. 조동사 묻는 문제가 아니고요. 보니까 어, 이 글이라는 발명품이 오기 전에, 글이라는 발명품이 발명되기 전까지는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거나 이야기를 했음에 틀림없다. 과거 얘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have been 써야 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했던 거예요. 이거는 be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think를 써버리면 우리는 여기는데, 생각하는데 사용됩니다. 말이 안 되죠. 우리는 생각하는데 오늘날 익숙한 거죠. 그래서 to를 전치사로 생각을 하시고 thinking이라는 동명사를 써줘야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요것도 어법 살펴볼까요? Can best 그 다음에 understand가 좋아요. be understood가 좋아요. 이건 너무 쉽나? 음, 지금 만약 understand가, understand가 정답이라면 뭘 이해하는 건지 뒤에 목적어가 있었어야 합니다. 근데 목적어 안 보이죠. 그러면 수동태 be understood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 문제는 좋아요. 뭐 늘 출제 영순위처럼 여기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컴마 다음에 접속사 안 보이죠. 접속사가 안 보이면 뒤에 있는 문장과 앞에 있는 문장을 연결해 줄 만한 연결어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관계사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그냥 대명사는 쓸 수 있을까요? 못 써요. 관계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 which 자리라는 거 충분히 알 수 있고요. 마지막은 병렬 구조예요. 그래서 앞에 있던 to aid랑 두 번째 to help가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는 거니까 helping은 안 되죠. 뭐 설령 백 번 양보해서 그냥 help 쓰는 건 괜찮죠. 왜냐하면 두 번째 to부터는 뭐 할 수 있으니까, 생략할 수 있으니까요. 자, 어휘 묻는 문제로도 좋습니다. 첫 번째 이 부분이요. 그 음, 초기에 쓰여진 작품들이요. 초기에 이렇게 글로 쓰여진 작품들조차도 사실은 그 구술된 어떤 작품들의 어떤 형태, 그 구술된 작품들의 형태죠. 그래서 orally composed 할 때 oral이란 단어 요거 좀 눈여겨봐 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초, 아무리 이 손으로 어, 손에 이렇게 펜이나 아니면 철필 같은 것들을 쥐고서 자꾸 이렇게 작품을 쓰는 것들을 시작했, 했, 아, 시작한 이후에조차도, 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글이라는 발명품이 발명되고 난 이후에조차도 이 글이라는 도구를 바로 취해서 이전에 구술이라는 도구를 버린 게 아니란 얘기를 하고자, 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옛날에 옛날 아주 오래된 old oral techniques, 구전 기술들, 구술 기술들을 적응시켜서 새, 새로운 어떤 용도에 적응시켜서 사용했다는 얘기니까 adapted라는 어휘도 봐두시고, 특히 이 서사시라고 하는 것은 이 구술 장치들의 정교한 사용을 보여주는 예시가 되죠. 정교한 사용, elaborate uses, 그 부분도 어휘 문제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과도기적인 단계에서 이 문학 작품들의 특징은요, 결국 뭐로 가장 잘 이해되기 쉽습니까? 그렇죠. 구술 기법들의 창의적인 변형 혹은 잔존물이라고 이해되는 것이 가장 잘 이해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초록 색깔로 표시하는 부분도 어, 빈칸 추론 문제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변형 가능성이 높은 부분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꼼꼼하게 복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